저처럼 무직인데 일본에 집을 구하려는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 시작합니다. 이 영상의 목차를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맨 처음에는 제가 일본의 집을 어떻게 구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순차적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그 과정 속에서 알게 된 온라인 견학 서비스, 먼슬리 임대 맨션, 일본의 심사 문화에 대해서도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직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핵심 정보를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며 영상 마칠 거예요. 지금부터 일본의 집을 어떻게 구했는지 그 과정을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일본 현지에 가서 직접 부동산을 돌면서 집을 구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구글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모으다 보니 일본에는 집을 구하는데 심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일본은 돈이 있으면 집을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집세를 지불할 만한 능력이 있는가, 직업을 갖고 있는가 등등 여러 가지 조건을 따지는데 그 조건에 부합해야 집을 계약할 수 있게 되는 문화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심사에는 일주일 정도 소요된다고 해요. 만약 심사에서 떨어지면 그만큼 점점 늘어나게 될 호텔 숙박비가 무서워져서 한국에서 집을 구하고 가는 쪽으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그 후로는 일본의 온라인 부동산 사이트에서 매물을 고르는 일이 시작되었는데요. 저는 LifeHomes라는 사이트를 이용했었어요. 여기서 집에 관한 여러 가지 조건들을 선택해서 그에 맞는 매물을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온라인 견학이 가능한 매물들만 골라봤었어요. 여기서 온라인 견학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온라인을 통해 집을 견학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해외에 살고 있거나 멀리 살고 있는 사람을 위해 마련된 서비스이고 일본어로는 온라인 나이겐이라고 합니다. 혹시 마음에 드는 매물을 발견했다면 문의하실 때 온라인 나이겐を希望しますが可能でしょうか 하는 식으로 물어봐 보세요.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온라인 견학을 총 4번 했는데요. 견학 일자를 잡는 데는 이메일 혹은 라인을 통해 연락했습니다. 근데 답변이 매번 12시간에서 하루 정도 걸릴 정도로 늘 느렸었습니다. 첫 번째랑 두 번째 견학은 무사히 진행되긴 했지만 저보다 앞선 계약 신청자들이 2명, 3명씩 있었기 때문에 포기했었고요. 세 번째 견학에서 저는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세 번째 견학은 무사히 진행도 되고 저보다 앞선 신청자도 없었지만 제가 무직이라서 심사 신청조차 할 수 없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이게 정말 신기하고 충격적인 말이었는데요. 견학 담당자님이 집을 다 보여주신 다음에 제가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심사 신청이 어려울 수 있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 담당자님한테 몇 가지 물어본 것이 있는데요. 이게 무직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얘기인 것 같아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제가 담당자님한테 家賃を払うお金があってもですか? 집세를 낼 돈이 있어도 안 돼요? 라고 물어봤었는데요. はい、いくら大金持ちでも仕事をしていなければダメです. 네, 아무리 엄청난 부자라도 일을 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친 김에 제가 하나를 더 물어봤었죠. 私のように働いていない人でも申し込める家はあるでしょうか? 저처럼 일하지 않는 사람이어도 신청할 수 있는 집이 있을까요? 라고 하니 담당자님이 自社管理している物件なら審査が通りやすいです. 자사 관리하는 매물이라면 심사 통과하기 쉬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무직이신 분들은 부동산에 문의하셔서 나는 자사 관리하고 있는 매물을 찾고 있다고 먼저 의사를 밝히시면 그나마 심사를 통과하기 쉬운 매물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번째 견학 때는 감사하게도 견학하기 전에 담당자님이 먼저 알려주셨어요. 일을 하고 계시지 않아서 신청하실 수 없다 라고요. 이렇게 두 번을 무직이라는 이유로 신청을 거절당하고 나니까 눈앞이 깜깜해지더라고요. 난 도대체 일본에 어떻게 집을 구해야 하지? 그래서 찾아보다가 만스리라는 단기 임대 맨션을 알게 되기도 했는데요. 이건 주소 등록이 불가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비추천드립니다. 주소 등록이 딱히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만약 먼슬리를 선택하고 싶은데 주소 등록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먼슬리에 문의하셔서 이 먼슬리 건물의 주소를 내 주소로 등록할 수 있느냐고 물어봐 보세요. 저도 한 먼슬리에 문의한 적이 있었는데 주소 등록이 불가하다는 이메일을 받고 포기했었거든요. 주소 등록에 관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무직이라 신청이 어려워, 먼슬리도 안 돼 해서 멍하니 구글에서 일본 부동산 종류에 대해 검색해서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때 눈에 띄었던 부동산이 하나 있었으니 그게 레오팔레스 21이었습니다. 敷金 중개수수료가 없는 파격적인 매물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이더라고요. 당장 제가 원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매물을 찾아서 문의를 넣었는데 거기 문의에 제가 무직인데도 매물에 신청이 가능할까요? 라고 아예 처음부터 신상을 공개했어요. 근데 돌아온 대답이 무직이어도 신청할 수 있대요. 와, 너무 기뻤어요. 안타깝게도 레오팔레스 21은 온라인 견학은 지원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지만 저는 그런 거 따질 겨를이 없었어요. 매물에 대해 궁금한 것들 다 물어본 다음에 계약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견적서를 보내주셨어요. 그 후로 긴급 연락처나 COE 때문에 두 번 우당탕탕 하긴 했지만 쑥쑥 진행돼서 지금은 계약도 마치고 집에 입주한 상태입니다. 이상이 제가 일본에서 집을 구하게 된 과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같이 무직인데 일본에 집을 구하려 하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중요 포인트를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긴급 연락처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보증인 같은 경우는 보증인이 필요 없는 매물을 고르면 그만이지만 어느 매물에 신청하든 필요한 게 긴급 연락처거든요. 저는 일본에 지인이 한 명도 없는 상태여서 긴급 연락처를 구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었는데, 만약 저처럼 지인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에 일본 긴급 연락처 구하기 검색해 보시면 긴급 연락처를 구할 수 있는 카페 같은 것들이 나와요. 그 중에서 괜찮은 카페 선별하셔서 카페를 통해 연락처를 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두 번째, 자사 관리하는 매물을 찾으세요. 부동산에 이메일로든 전화로든 연락해서 나는 자사 관리하고 있는 매물을 찾고 있다는 의사를 밝히세요. 그럼 심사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아니면 저처럼 레오팔레스 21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같이 무직이신 분들 무사히 집 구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